예, 놀랍게도 산딸기가 벌써 이렇게 익었네요. 몇 개 따로 나왔습니다. 옆에도 이렇게 있는데 꽤 많이 열렸죠? 몇 개 따가지고 들어가서 먹어봐야겠네요. 예, 잠깐 딴 게 이만큼씩이나 되네요. 꽤 많이 땄죠? 제가 씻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 있는 딸기나무에서 딴 겁니다. 오늘 날씨 시원하고 좋네요. 습도는 좀 높지만. 예, 오늘 딸기 따기 2차 두 번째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꽤 많이 익었네요. 이건 위쪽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. 가까이서 한번 찍어볼까요? 예, 이렇습니다. 저쪽에 또 많이 있고요. 아, 제가 지팡이는 밑에 두고 있어요. 지금 지팡이 없이 서 있는 겁니다. 예, 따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큼 땄습니다.